잘 지내 라고 답할걸. 오늘은 쥐그렉 무에나그렉 1인클인가요? 갑자기 왜 또 쥐그렉이야. 1인클 말고 덱을 하자. 차라리 덱을. 어제 엠메 1인클하고 왔다 이놈들아. 좀 편한 것 좀 하자 나도. <laughs> 1시즌 시거던 파티요? 아 근데 시협회 너무 많이 했어 진짜. 아 시거던이구나. 아 1시즌 시거던? 1시즌에 시거던이라 한다면은 그때 내 기억을 더듬어 보면은 여기서 기본 싱클 넣어야 돼. 기본 싱클 넣고 그레고르 쥐그렉 넣고 이때 오티스 안 썼어 그냥. 얘도 이제 그나마 검계 이상 썼는데 거의 안 쓰는 편이었지. 파우는 로보토미 파우였고 메르소 안 썼어. <laughs> 야 이거 너무 꼬린내가 나는데? 10층은 됨? 야 그러면 그 시절 에고까지 한번 구현해봐? 이때 이런 거 없었잖아. <laughs> 그 시절 에고까지 구현해봐? 진짜 게임 처음 나왔을 때, 게임 처음 나온 시절 이때 이게 제일 고트 에고였네. 얘 처음에 테스 에고 아예 없지 않았냐? 소망석 평생수트 전기오름 아예 없었는데? 물주머니 하나 딸랑 있었어. 맞아. 못 깰 것 같아요. <laughs> 오케이 견적 나왔어. 포기해. <laughs> 야 이거 <laughs> 되는 거냐? 응? 그 시절로 그냥 돌아가면은 이거 <laughs> 없었잖아. <laughs> 야 이것도 없었잖아 그 시절에. 야 그때 가오 아예 없었어. 이런 거 1도 없었음. 아 이런 것도 없었어. 이거는 근데 <laughs> 이거 맞나요? 아니야 처음에는 성의도 없었어요. 예. 그때는 그냥 시작할 때 애깁도 안 줬고 성의도 없었고 그냥 게임 이렇게 갔어. 속하지 못하는 일단 옛날 여행 가고. 그때 어떻게 했냐면요, 딱 처음에 스타팅 멤버 3명을 골라요. <laughs> 그때 딱 3명으로 스타팅해서 1층 넘어가면 1명 영입하고 1층 넘어가면 또 1명 영입하고 그런 식으로 게임했었어. <laughs> 아, 아나운서 이런 거 없었지. 그냥 다 단테 쓰고 있었지. 이제 성실히 게임한 호구들만 카론, 그레고 이런 거 썼고.
그래 그러다. 아,
여기서 이제 취향이 갈리는 거는 일단 이거 두 개는 고정으로 넣고요. 이제 여기서 취향이 갈렸어요. 나는 싱클 넣을래 하는 사람 있었고, 나는 쥐그렉 넣을래 하는 사람 있었고, 러파우 넣는 사람 있었고, 시어펜 넣는 사람 있었고. 아, 기억난다. <laughs> 맞아, 이거 여기서부터 이제 취향이야. 근데 좀 깨긴 해야죠, 님들. <laughs> 저 클리어는 해야죠. 예.
이번엔 즐겁네요.
처음 나올 땐 아리스 사람들 약하다고 욕했다. 이거 총알 다 쓰면 아무것도 못하면 토끼 그 조루 아니냐면서. <laughs> 실상 까고 보니까 총알 다 쓸 때까지 게임이 안 끝난다?
더 날 뛰어보라고!
그럼 무언가 문제가 있는 거다.
흉터는 아까처럼만 해. 그럼 이번 전투도 쉽게 쉽게 갈 수 있을 거야.
결국은 아리스는 신이라는 게 나중에 밝혀졌지. 아, 이때 이런 거 없었는데. <laughs> 아, 이때 이런 거 없었는데. 아, 이런 거 스킬 교체 없었어요. 이런 상점방 이런 거 없었어요. 이때는 상점방 아예 없이 그냥 주는 대로, 응? 야, 수고했다. 어? 야, 녹기주 줄게 하면, 아이고 감사합니다. 이 쉰내에게 녹기주를 하사해 주시다니요. 아, 감사합니다. 제가 녹기주로, 에? 그레고르 에고를 발사해도 될까요? 아이고 정말로 감사합니다 마님. 이러면서 이제 <laughs> 나방때 금통배 녹기주. 뭐랄까, 자고로 사람이 추억을 회상하면은 아련한 감정이라던가 그땐 그랬지 하는 풋풋한 느낌이 들었는데 왜 떠올리면 떠올릴수록 거지 같냐?
방금 건 제대로 안 꺼냈어. 돌아가면 맥주라도 사야겠는걸.
이때 얘 어떻게 잡았는지 알아? 토우 한 마리 저겨가지고 제물 바치기 준비했어야 됐어. 수감자 바치는 게 기분 나빠가지고 나도 그냥 토우 한 마리 잡았거든. 와, 얘는 진짜.
좋아. 도입하게 성공했어.
오늘의 1등은 아마 아리스 아니면은 홍루가 아닐까?
계속 몰아붙이자.
이 시절에 홍루는 신이었거든. 빠바밤. 토우를 바친다. 그래, 이 선택지예요, 님들. 그래, 이거야. 여기서 토우를 못 죽여놓으면 수감자를 바쳐야 돼서 기분이 나빴다고. 토우를 바친다. 공이감 3. Yes! 내가 기믹을 했다. 그때 이런 게임하면서 현질한 할배들 덕에 현재가 있는 거야. 다들 고마워하라고.
아,
1, 2시즌 이런 걸 버틴 할배들 덕에 게임이 유지된 거다. 내가 엠메 살려고 현질했기 때문에 게임이 유지된 거라고. 오빠 변했어.
처리했어.
선택이야. <laughs> 아, 그 시절 고증하려면은 공장 자동화 가야죠. 아, 잠깐만. 아, 헬치 존나 가고 싶어. 미칠 것 같아. 어떡해. 아, 고증을 해야 될까요? <laughs> 그때는 팩이 없었지. 그냥 완전 생 랜덤이었지. 보스가 뜨는 것도 랜덤, 잠법이 뜨는 것도 랜덤, 이벤트방도 랜덤. 내가 선택할 수 있는 거는 그냥 윗길을 갈지 아랫길을 갈지. 아, <laughs> 엄마.
뭔가 기분이 좋아 보이는 것 같아. 칼은 기분 나빠.
이것 뜨면은 그때도 게임 그냥 끄고 싶었는데. 야, 그래도 히스가 야무지게 7속 가져왔다. 이때 극대 콤보! 가장 빠른 히스가 신속한 제압으로 치약 4를 먹인 다음에 애들이 인디안밥 존나 때리기.
무효타. 몰라, 계속 집중하지.
나 때는 이걸로 거굴철 깼다. 옛날에 그 층이 3층이 마지막이었나?
지금은 두렵지 않아요.
3층이어가지고 거던 도는 거는 되게 빨랐어.
슬릭이 딱콩 한 방 먹였어.
근데 좋았던 시절은 아니야. 그렇게 거던 돌아도 경험치가 3줬거든. 거던 한 판 돌면은 보너스 받으면은 배틀패스 경험치 7, 보너스 없으면은 배틀패스 경험치 3. 10판 돌아야 이제 경험치 3 찍었지.
우리가 우세. 서둘러 끝내보자고.
<laughs> 6턴 걸렸다. 진짜 무서운 점. 얼마나 더 걸릴지 나도 몰라. <laughs> 여기서 얼마나 더 때려야 될지 나도 모르겠다는 거이. 싹.
지금 뭘 잘못했는지는 알긴 알지?
제발 공장을 조사하게 해주세요.
드라마에서 봤어.
<laughs> 잘못했습니다. 제발 공장을 조사하게 해주세요. 제발 너완매님 까랑이 사이를 낄 수 있게 해주세요. 저 히스 총알 다 썼어요. 미친놈아.
명령대로!
탕, 탕, 철컥철컥. <laughs> 아니, 넉넉한 탄환 어디 갔냐고 이 새끼야. 넉넉한 탄환 어디 갔는데. 너 날개라며 날개. 자, 총알은 다 썼지만 합은 기똥찹니다. <laughs> 총알 다 쓰면 이제 합 담당으로 보냈어야 됐지. 맞아 맞아.
두렵진 않아요.
어딜 잡을 수 있지? 야, 그 시절에 단수어 나오면은 벽이었는데. 단수어 한번 가볼까 우리? 에? <laughs> 우리 단수어 갈까? 쑥 쑥 뒤 들어가는 꼬라지 봐. <laughs> 와! 계획 전면 수정하겠습니다. 5층이라도 깨자. <laughs> 야, 이거 안되겠다. 5층을 일단 목표로 해볼게요.
느끼가 배고파했어.
꿈을 내가 너무 크게 잡았다, 야, 목표를.
잘됐다. 그치?
<laughs> 이거 5층만이라도 예, 한번 도전해볼게요. 예.
아, 이 시절에 이 없었는데? 아, 이 시절에 이 친구 없었어. 그러니 레벨 증가로 할게요. 이때 그거 레벨 증가 이렇게 하지 않았나? 그 수술대 눕혀가지고
샐러드 먹는 것만큼 쉽군요.
<laughs> 그 수술대 눕혀가지고 그 강제로 딱 고통 줘가지고 레벨 증가했었잖아. 지금은 삭제된 이벤트죠. 네. 네뷸라이저 풀강만 하자. 아, 이것까지는 봐줘요. <laughs> 나 힘들어. 이것까지만 봐줘. 달의 기억은 거거던 때부터 생겼고 명경주수는 호거던 때부터 생겼던가?
카론, 기다리는 거 못해.
와! 와! 거굴철 1호선이다! <laughs> 와! 여기서 이제 떡돈이 들어야 돼. 이제 떡돈 들어오고 시어페 이스마일 들어오고 <laughs> 시어페 이스마일 이제 전턴에서 미리 50% 체력 예열했어야 됐어. <laughs> 이때 떡돈 쓰고 세븐 옆에 오티스 쓰고 엠메로 탱커 쓰고.
쟤네 좀 봐. 속이 메스꺼워 보여.
<laughs> 그리고 히스 잘 봐요. 위쪽에 이제 삼스 잡히는 순간 잘 봐야 돼. 삼스 잡히는 걸 본 순간 이제 에고로 예열해야 되기 때문에. 왜 로슈가 센 거 같지?
승객들, 뭔가 기분 좋은 일이라도 있었던 거야?
어! 히스 잡혔다! 위에 삼스! 지금이니! <laughs> 아, 지금이니! Timing is now! 이제 메인 딜링기 준비해놔요.
해보겠습니다.
주시박은 G파워 어딨냐고요? 이때 G파워가 있었던가? 기억이 안 나네. 1호선 나온 다음에 나왔었나? G파워가 나오기 전에 나왔었나?
뭘 잘못했는지 아는 것부터가 시작.
딱 이렇게 하고 여기다가 이제 박을 수 있는 최대한의 딜을 넣어. 쓱, 싹. 자, 간다! 신속, 제압, 자, 취약사 300딜!
아까처럼만 해. 그럼 이번 전투도 쉽게 쉽게 갈 수 있을 거야.
이때 300딜 찍으면은 이제 스샷 찍어서 올렸다?
대성공이야. 카론 신나. 노래 부를까?
<laughs> 잡았다.
지금은 두렵지 않아요.
우승. I'm the king. I'm the king.
씹는 맛이 있는데?
후! 너무 화려해, 덱들이. 이거지! <laughs> 아, 이거지, 이거지. 얼굴만 봐도 추억이 느껴지잖아. 아, 이거지. 담배. 근데 키다리랑 저 모쿠진도 이 시즌부터 나와가지고 완전 초창기는 아니야, 근데. 잠깐만, 벌써 와는 좀 쉽지 않은데. 쉽지 않은데. 에고 써!
깡참!
<laughs> 에고 써! 에이.
모, 불, 아, 위. 자, 게임 처음 할 때 나 스킵하는 법 몰라가지고 이거 다 봤었어.
유효타.
<laughs> 쓱싹. 자, 체력이 100이 넘어? 이 새끼 보스임? <laughs> 체력이 100 넘으면 그냥 보스인데?
아까처럼만 해. 그럼 이번 전투도 쉽게 쉽게 갈 수 있을 거야.
네임드 아님? 예? 거의 기도급인데? 아, 살려줘요. <laughs> 살려줘요.
재미는 없겠지만 이렇게 해보네요.
사람 살려요. 여기 4층에 사람이 있어요. 구조대 좀 불러주세요. 누가 119에 신고 좀 해라. 여기 거던 4층에 사람 갇혔다고. 군루 별빛 쌀먹다니 방금 지나갔다네요. 야, 그 녀석은 나 이거 한 번 돌 동안 벌써 세 바퀴는 돌았겠다.
되는 건 즐겁네요.
우승. 명경 만들라고요? 아니, 그거는 가짜 거던이야. 명경은 넣자. 보는 게 괴로워. 어허, 그 시절에는 괴로워도 꾸역꾸역 참으면서 했다고. 그때 내성이 안 맞는 적이 나왔어?
생각이 짝꿍 한 방 먹였어.
그냥 죽을 때까지 때리고 때리고 때렸어야 됐어. 지금 강화도 많이 봐준 거야.
카론, 기다리는 건
아, 왔다. 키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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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타! 악보가 완성됐다. 이기러 가자. 오른팔 딱대 이 새끼야. 자, 이제부터 신재쇼 들어갑니다. 바로 취약사 먹여주고 오른팔에 극딜! 극딜! 딜 꼬라지. 극딜! 극딜! 극딜!
무얼 잘못했는지 아는 것부터가 시작이랬어.
쉿, 극딜 중. 부적 기믹 해야겠는데? 부적 많은 놈 찾아봐. 이상. 이거 부적 기믹을 <laughs> 해야겠는데?
뭔지 보여주지.
여기 기믹이 있었냐고요? 이제 부적을 나한테 받은 부적을 쌓고 상대한테 되돌려줘서 부적을 많이 모으게 하면 됐어. 이거 모아서 돌려주면은 나 이제 부적이 5개 쌓이고
준비되었다면
응원하는 게 도움이 되긴 하려나?
이러면 부적이 총 12개.
힘내긴 해보자고.
공격력 감소 5! <laughs> 이걸로 이제 딱 이거를 합해서 이기는 거예요. 이게 기믹이야. <laughs> 봤지? 이게 기믹이야. 2호선 해서 그런데 대체 뭔 일이 있었던 거죠? 이 모쿠진 보이죠? 이 모쿠진. 2호선을 돌으려면은 이 모쿠진을 5번 잡았어야 됐어요. 심지어 잡을수록 점점 단단해지고 강해지는 모쿠진.
구라같지?
방금 건 아무 쓸모도 없었어. 바보.
<laughs> 구라같지? 그 밖에 여우도 4번 잡았어야 됐고 전기진에 3번인가 잡았어야 됐고 진기로도 4번인가 5번 잡았어야 됐고
기세가 올랐어. 적군들에게 본때를 보여줘도 될 것 같은데?
심지어 거던에 버그 있어가지고 빨리 돈 사람은 다시 한 번 더 돌았어야 됐어요. <laughs> 거던에 버그 있는 게 나중에 밝혀져가지고 빨리 돌았어? 넌 손해 좀 보자 당해가지고 한 번 더 돌아야 됐어. 그랬어. 아니잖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휴. 너무 느끼해. 테마팩에서 버터 바른 냄새가, 어우. 아, 버터 바른 냄새가 나냐? 뭐 구수한 그런 거 없나? 어? 딱 구수한. <laughs> 구수한. <laughs> 아, 구수하네 이거. 이게 그나마 제일 오래됐다 야. 와, 그 시절. 와, 근본 매치요. 야, 기다려. 나 한 명 빼고 올래. <laughs> 기다려봐. 한 명 빼고 올게.
적들이 뭔가 기분이 좋아 보이는 것 같아.
첫 턴에 칠속신지를 주시다니. 아이고, 우리 희스님 감사합니다.
카론 기분 나빠.
이렇게 감사 한번 하고 갔어야 됐어. 이제 핀터 상하면 다음에 안 띄워주시거든.
기회 아니야?
와, 균형 뜬다. 근데 이건 나름 고증이긴 해. 이때도 합 안 되는 게 있었어 꽤. 그냥 정시력 때문에 안면만 떠가지고 합이 안 됐다?
재미는 없겠지만 그렇게 할게요.
그러면 이제 넌 운이 없구나 하는 죄로 바로 맞고 흐트러지고, 이제 흐트러져서 정시력은 또 못 쌓고, 한 명 무너지니까 이제 다른 놈들 점점 더 부담되고, 그렇게 스르륵 무너졌어. 삼장에서 터진 이유가 그거였지 대부분이. 심지어 이놈들 매 턴마다 힐도 있어가지고.
그럼 이번 전투도 쉽게 쉽게 갈 수 있을 거야.
기스 총알 벌써 2발 남았다고? 거짓말 하지마. 아니야! <laughs> 아니라! 아니라고 해줘. 아니야! 영발이야 왜 너. 아니라고 해줘. A사 직원들 체력이 왜 안 닿는 거죠?
해냈어요.
이때 나름 티어 높던 캐릭터들이 다 참격 아니면 관통이었거든. 타격이 없어. 근데 3장 몹은 타격이야. <laughs> 그래서 3장이 개빡셌어요. 기본 있었어 이때 진짜로.
방금은 좋지 않았어.
그래서 기본 이스로 꾸역꾸역 밀다가 이제 막상 크로모 나오니까 크로모는 타격이 내성이야. 미친 게임. <laughs> 진짜 3장 스토리 던전 꾸역꾸역 밀다가 이제 크로모 나오니까 용서하네 하면서 싸우는데 그 새끼는 타격 내성이야.
카론, 기다리는 건 어때? 100초만 기다려줄게.
심지어 그때는 거던에서 인격 바꾼 것도 안 됐어가지고 처음에 고른 스타팅 포켓몬 마냥 그냥 이거 골랐으면 쭉 그대로 갔어야 됐거든요.
지금은 두렵지 않아요.
나 그래서 크로모 못 잡고 다시 돌았잖아.
나 크로머 그 첫트 실패하고 다시 1층으로 돌아와서 다시 잡았어요 그거. 왜 안 끝나냐 근데 진짜.
탱고다. 아, 옛날 적사살 좋아.
3마리 잡았다고 지금까지? <laughs> 아니 지금까지 11턴 동안 3마리를 잡았다고? <laughs> 아니 나도 이 정도일 줄은 몰랐는데. 아니 저놈들 피읍이 그렇게 좋아? 아니 이거 끼케야 30필 아니야 30필. 30딜도 못 박았다는 말이 되는 거 아니야 이놈들. 야 이 사람이 아닌 새끼들아. 사람이 아니다. 사람이 아니야. 쓱 쓱 21딜.
방금 건 아무 쓸모도 없었어.
이러니까 못 죽였지.
바보.
<laughs> 야 이러니까 못 죽였지. 이러니까 못 죽였지. 27딜 나오네. 아니 슬슬 끝나나 싶은데 아직도 안 끝나. 네가 마지막이구나. 그래. 아 길었다. 야 끝내자 이제.
재미는 없겠지만 그렇게 할게요.
좀 죽어다오. 우승! 아 덤덤보 승슈 이렇게 해서 우승을 쟁취합니다. 일반방 하나 깼어요. <laughs>
그럴듯한 예술이라면 더 좋을 텐데 말이야.
이제 일반방 하나를 깼습니다. 예. <laughs>
확실히 뭔가 기분이 좋아 보이는 것 같아.
그레고르 데려와. 야야, 그레고르 데려와서 너 눈속임 난사해야 돼.
사람 기분 나빠.
안돼, 안돼. <laughs> 그레고르 데려와. 이때도 눈속임은 개씨 보트에고였지.
이봐, 버틸 자신 있어?
땅, 캬, 자, 강제로 썼지 뭐.
버틸 자신 있어?
두렵기만 해.
제발 명경하자고요. <laughs> 명경만 할까 얘들아? <laughs> 아니 근데 님들 쪽에서 이렇게 부탁하는 건 나도 처음인데. <laughs> 우리 반대 아니야? 원래 내가 애원하고 님들이 막는 포지션 아니었어? <laughs> 왜 바뀌었냐? 어떻게 해야 강화를 할 수 있지? 아 된다 된다 된다. 딱 된다 딱 된다. <laughs> 딱 된다 딱 된다. 근데 과연 사람다워질까? <laughs> 난 아니라고 보는데.
늦으면 메피랑 먼저 가.
뭔지 보여주지.
간다. 쓱 싹. 아 네뷸라이전. 아 명경은 다르긴 하네. 명경은 다르네 확실히. 또시 또시 짜. 구조대 왔다. <laughs> 구조대 왔다.
무얼.
다만 안녕하세요. 2D 나왔어. 잠깐만.
방금 건 아무 쓸모도 없었어.
<laughs> 야 데미지 2 나왔어 에고가. <laughs>
기세가 올랐어. 적군들에게 격기를 보여줘도 돼.
우와, 이거 잘못하면은 기믹을 해야 될지도? 응.
명령대로!
아, 녹기주 여기서 빠지네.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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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그럼 이번 전투도 쉽게 쉽게 갈 수 있을 거야.
극딜 타이밍이다.
재미는 없겠지만 그렇게 할게요.
간다. 뚜시 뚜시. 5680딜 오늘 처음 본 숫자다. 씨. 아이고, 오늘 처음 본 숫자다. 이제 어떻게 했냐는 그런 질문글 나오고 막. 아, 웃음.
좋아. 방금은 전략의 승리야. 계속 밀어붙이자.
잠깐만. 아, 잠깐만. 너무 많이 올랐어. 아, 고산병 올 것 같아. 아니야, 더 올라갈 거야. 6층까지만 갈까? 인연 조각 먹었다. 인연 조각. 어딜 가야 되지? 갈 수 있는 곳이 있나? 1호선. <laughs> 야, 마지막으로 1호선 잡고 끝내자. 그러면은. 그래, 마지막으로 1호선 잡고 끝내자. 그래. 이 시즌의 최종 콘텐츠 1호선 잡고 끝낼게요. 그 시절 거굴철 세팅으로 바꿀까? 거굴철 세팅으로? 거굴철 세팅 이거 하고 홍루는 그대로 하고 <laughs> 여기서 엠메 넣어야 돼. 쓰긴 했었지. 아! 잠시만요. 1호선은 또 빌드가, 아, 맞다. 이미 상점 지나쳤지. 아, 저거 전봇대로 바꿨어야 되는데, 돈키. 아, 돈키 전봇대랑 이제 시체자로 동시에 쓴 다음에 바로 이제 신재 받고 돈키 3스 박는 게 국룰이었는데, 아,
잘 되었으면 좋겠네요. 카론, 기다리는 건 어때?
질통면도 같이 했었다고 그렇게.
100초만 기다려줄게.
아, 국민 콤보를 이렇게 또 놓쳤네. 거굴철 1호선 공략을 보니까 <laughs> 추억이 새록새록 떠오르네. <laughs> 추억이지. 그럼 그럼. 이제 곧 이거 복각 온다. <laughs> 지금이니? 왼쪽 눈에 딱 극딜. 어? 극딜 콤보. 맞을 것 같다고? 메르소를 던져. <laughs> 이러려고 데려온 친구야. 그래, 가자!
내 앞을 막을
쭉슉 쑥 쑥 캬!
날
대성공이야. 카론 신나.
아, 이거지 이거지.
노래 부를까?
<laughs> 아, 이거지.
아까처럼만 해.
그래.
그럼 이번 전투도 쉽게 쉽게 갈 수 있어.
아, 메르소 그러라고 던졌어.
승객들, 뭔가 기분 좋은 일이라도 있었던 거야?
역할 이행 충실히 하고 있어. 안 아쉬워. 오케이, 충전까지 쌓으면서 깔끔하게.
방해는 어디요?
후, 방금 건 제대로 한 건 했어.
얘는 뭐 이때도 쉬었어가지고.
돌아가면 맥주라도 사야겠는걸?
아닌가?
땡중이 문제인데 나 지금 실가반도 없고 광역예고도 없어가지고 진짜 건실하게 잠법 하나하나씩 잡아야 될걸. <laughs> 진짜 존나 건실하게 잠법 하나하나씩.
지금이 기회인 것 같소.
그때 분명 순서가 아이드 쥐사부장 귀도였나요?
이 전투는 승리할 거야.
걔네 3명 순서였나?
방금은 전략의 승리야.
육신제로 아이드 1턴컷 빌드.
계속 밀어붙이자.
여기서 그러면 이제 준비해가야 되는데.
야호, 날기나 해.
야야, 지금 다음 턴에 신제 2개거든?
드라마에서 봤어.
이번 턴에 죽인 다음에 야, 각 나와요, 각 나와요. 각이 이쁘게 나와요 지금. 가자 가자. 이번 턴에 죽이면 돼, 이번 턴에.
참여하게 되자도 반드시 되찾을 거다.
근데 다들 공략을 기억하고 있긴 하네. 다들 안 까먹었구나. 너네들 기억하고 있구나.
내는 건 즐겁네요.
아, 이거야, 이거야. 아이드 먼저, 아이드 먼저. 그래. 아이드 딱 질투에 관통 취약에서 히스 3스 박은 다음에 돈키로 빵! 이거였어, 이거였어. 그래. 이거야, 이 테이스티라고. <laughs> 완벽해. 가자.
죄를 새겨주겠소.
죽일 수 있나? 1400딜. 거의 1500인데? 땅, 땅, 슉, 슉, 캬!
날 뛰어보라고!
아, 이거지.
여행에는 목적이 있었지.
된다, 된다, 된다.
여행에는 목적이 있었지.
저게 센 이유가 관통 취약에 질투 취약이라 그래요. 그냥 사실상 달기 지금 먹은 거야. 달기 먹은 효과라 저렇게 되는 거예요. 오케이. 그 시절 국룰 빌드 실행 중입니다.
모든 무상.
이제 다음이 쥐사부장 그거 잡는 거였나? 신재랑 그 공전 한번 더 모아서 탕, 탕, 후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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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제발, 짜짜!
수많은 것들이 옥지어
됐어!
고파있어.
이제 얘만 존나 때리면 돼요.
잘 됐다. 그치?
근데 얘는 업보 쏴서 죽인 게 정배 아니었나? 쟤 지금은 죽이기 힘들 것 같은데.
반드시 되찾을 거다.
근데 사실 얘는 기믹만 알면은 그렇게 턴이 오래 걸리진 않았어요. 진짜 턴이 오래 걸리는 건 그 뱀 듀오.
반드시 되찾을 거다.
거기서 턴이 레전드로 끌리지 않았냐? 1시즌은 무슨 게임일까?
수많은 것들이 옥죄어온다.
무슨 게임일까가 아니라 게임이 아니었어. <laughs> 그냥 게임이 아니었어. 됐다. 이제 너 하나 남았다.
방금 건 제대로 한 건 했어.
야, 그래도 깨겠다, 야. 내가 이겼어, 얘들아. 내가 1호선 깼어. 내가 해냈어. 덤덤보 우승. 덤덤보 승시오 1호선을 제패합니다. 아, 1호선 복강 예습 다 했네.
호! 우승! 내가 이겼다! 내가 이겼다! 여기까지만 하자. <laughs> 더는 못하겠다. <laughs> 야, 여기까지만 하자.
근육이 신나서 날뛰는 건 더 해치울 거 없어?
아, 이게 정백이네. 2등은 아마 홍루?
난 이제 시작인데.
<laughs> 그래. 아, 이게 정배긴 했어요. 그때도 거던 돌면 항상 2순으로 쭈르륵 나왔어. 1등, 2등, 3등. 이거지. 이거지, 이거지. 그 와중에 떡도는 씨. <laughs> 마지막에 한 번 나왔는데. 레전드. 얘는 진짜. 와, 쟤는 진짜. 삼스도 딱 두 번밖에 안 쓰지 않았냐? 저거? 두 번인가 세 번 썼는데. 마지막이면서 몇 명을 찍힌 거야? 5등 했어. <laughs> 하나, 둘, 셋, 넷, 다섯, 5등. 레전드네.